에너지 음료가 판매가 되지. 자주. 이것도 be동사 다음에 피피를 가지고 수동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피피를 꾸미는 구조라고 보면 피피를 꾸몄다는 얘기는 원래는 동사를 꾸몄으니까 부사로 피피를 꾸며야지. 형용사가 아니라. 에너지 음료가 판매를 되는데 겨냥해서 누구를 겨냥하나? 십 대들을 겨냥하는 거야. 그러면서 에너지 음료는 선언을 해. 어떤 선언을 할까? 이런 선언을 하지. 여기까지야. 가로속을 가만히 보니까 as well as가 들어가네. 이거 여러분 아는 것처럼 as well as는 A와 B 사이에 들어가서 번역 어떻게 하니? B뿐 아니라 A도, 그지? 문법적으로 A하고 B는 형태가 같아야 돼. 뭐 당연한 얘기지만 병렬 구조. 그러면 결국 가로 속에서 우리가 병렬을 찾는다는 얘기는 as well as 앞에 ing, as well as 뒤에 ing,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에너지 음료가 십 대들에게 판매를 하면서 어떤 선언을 하냐면 증가시키겠다는 얘기지. 정신적, 육체적인 에너지 수준을 뿐만 아니라 제공하겠다는 얘기지. 단기적으로 추진, 확 하고 밀어 올린다는 얘기거든. 기분을. 혹은 학생들한테는 이거 성적으로 봐도 상관없어. 하지만 일부의 에너지 음료는 담고 있어. 뭐 포함하고 있다 그래도 상관없는데 거의 세 배나 많은 카페인. 뭐와 비교해? 평범한 탄산음료와 비교해. 단시간에 급성으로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효과 분명히 관계가 있거든. 에너지 음료 소비와. 그것이 제공을 하는데 분명히 긍정적. 그렇지만 그렇다고 이거를 정기적으로 소비를 하잖아? 그러면 그게 관계가 있지. 정신 건강이 undesirable, 바람직하지 못해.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는데 그렇다고 이거를 정기적으로 하루에 두 캔, 세 캔 계속 마시지 정신건강 완전히 나빠지는 거야. 자, 여기서부터야. 아, 여기까지 가자. 근데 문장이 뭘로 시작했니? Although라는 무슨 사? 접속사. 문장 맨 앞이 접속사란 얘기는 앞으로 문장 몇 개? 두 개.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여기까지 첫 번째 문장. 컴마로 문장 끊어놨지? 여기서부터 또 다시 출발하는 거야. 여기까지 두 번째 문장. 자, 이제 첫 번째 문장만 보자. 여기까지. 문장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결국 주어와 동사를 찾아야 되겠지? 그 동사가 여길까? 아니, 얘가 동사지. 그럼 여기는 동사가 되면 되나 안 되나? 동사가 되면 안 되지. 동사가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비동사를 쓸 수가 없고 피피를 가지고 효과를 꾸미는 거야. 자, 이제 첫 번째 문장만 번역해보자. 다시. 에너지 음료를 소비하는 것과 관련된 급성 기분 효과는 종종 긍정적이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을 볼까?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 에스원, 브이원이 성립이 됐으니까 두 번째 문장에 에스투도 당연히 성립이 돼야 되겠지? 명사 다음에 또 다른 명사를 of로 연결했다? 수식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두 번째 동사가 맞지? 아까는 동사가 아니니까 비동사가 나오면 안 되지만 지금은 동사의 자리니까 비동사가 나와야 돼. 다만 에스투가 소비. 자, S가 붙지 않은 삼 인칭 단수, 동사도 단수. is로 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에너지 음료를 정기적으로 소비하게 되면 관계가 있는데 바람직하지 못한 정신건강 효과, 불안 같은, 우울증 같은, 그리고 아마도 기분 장애 같은 해서 또 한 번 수식이 이루어지는 거지. Such as가 뭐뭐 같은 이렇게 번역되는 거 알지? rather than은 뭐뭐보다 더 이런 뜻이고. 자, 이래서 연구를 해봤단 말이야. 백삼십육 명의 학생인데 undergraduate 하게 되면 아직 졸업하지 않은 대학생을 얘기해.
연구의 저자가 관찰을 했어. 남학생들이 일반적으로는 소비를 더 많이 하더라. 에너지 음료. 여성 학생들보다. 자, 더욱이 학생들은 에너지 음료를 소비할 때 스트레스 받았을 때 공부하느라. 그러면 공부를 하느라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얘기는, 아니 참, 에너지 음료를 소비한다는 얘기는 동기가 뭐였을까? 뭐 당연히 성적 향상이겠지 뭐. 그러니까 성적을 올리려고 그와 같은 동기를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에너지 음료를 마셔. 에너지 음료를 소비하게 되면 그것도 on a regular basis, 정기적으로. 관계가 있는데 학업 성적이 떨어지는 거야. 동기는 성적을 올리려고 마셨는데 실제 결과는 성적이 떨어지네? 어때? 동기와 결과가 정반대니까 이거는 대조관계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 그지? 자, 또 다른 연구. 젊은 남녀를 대상으로 이번에도 뭐를 관찰했냐면 에너지 음료 소비 하루에 천, 아, 백 밀리리터를 정기적으로. 확실히 관계가 있어. 우울증. 아니야, 우울, 우울증이 아니라 불안이구나. 미안. 우울증은 아니더라도, 우울증은 아니더라도 확실히 불안과는 관계가 있단 말이야. 그것도 남성들한테. 여성들은 아닌데. 지금 이것도 결론적으로는 비동사 다음에 피피 수동태를 먼저 성립시키고 피피를 꾸며줘야 되니까 한 번 더 부사 처리가 되지. Significantly 하게 되면 그냥 상당히 뭐 요 정도 번역하면 되고. 뭐 이거는 뭐 당연히 에너지 음료는 몸에도 나쁘고 정신건강에도 나쁘다. 특히 여기서는 포인트를 정신건강에 많이 미치고 있는 것 같아. 뭐 우울증이나 불안 뭐 이런 걸로 하는 걸로 봐서. 너무 뻔한 거니까 뭐 주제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 됐지? 자, 그 다음 페이지.